코스트코에서 매달 100만 원씩 사오는 3남매 엄마의 코스트코 스테디셀러와 신상 아이템을 모아왔습니다. 직접 먹어보고 사용해본 찐 리뷰에 개인적인 비추천템도 담아봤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희 아이들은 시판 파스타 소스로 파스타를 만들어주면 피부가 막 부어오르고 가려워해요. 그래서 식자재 살 때 성분표를 꼼꼼히 보고 사는데 이 제품은 하나하나 유기농에 화학 첨가물이 없고 토마토가 무려 91%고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너무 싸요. 또띠아에 소스 바르고 냉장고에 있는 자투리 야채, 햄, 치즈 넣으면 5분 만에 그냥 엄마표 건강 피자를 만들 수 있고요. 올리브유와 버터에 마늘 볶다가 냉동새우 넣고 마리나라 소스 넣으면 파스타 소스가 완성되는데요. 파스타면 7분 삶고 만들어둔 소스에 파스타 삶은 물 조금 넣어 2분 정도 더 끓이면 정말 맛있고 건강한 토마토 파스타가 완성입니다. 냉장고 반찬들이 영 시원찮을 때 영양 만점 파스타 한 그릇 꼭 드셔보세요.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어요. 저는 코스트코에 고기 사러 가요. 신선하고 일단 가격이 너무 싸잖아요. 100g당 가격을 보는데 할인한다고 써 있어도 할인 안 하는 게 저렴하면 그냥 할인 안 해도 사와요. 이번 주에는 척 아이롤을 골라왔어요. 맛있는 스테이크가 먹고 싶을 때 버터에 고기랑 팽이버섯 올려서 시즈닝을 뿌려서 굽는데요. 먹을 때 소금만 있어도 너무 맛있고 고기용 와사비 있으면 정말 환상의 맛이에요. 코스트코 소고기는 신선해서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먹고 남은 나머지는 소분해서 냉동시켜 놓는데요. 주로 국에 넣어 먹거나 찹스테이크에 해 먹어요. 매대에서 통으로 된 도매용은 손질하기 귀찮아서 저는 주로 잘라져 있는 상품을 카트에 담아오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건 신상템인데요. 떡 싫어하시는 분도 주목하셔야 해요. 호박 인절미에 카스테라 빵가루가 입혀 있는데요. 제가 빵순이라 카스테라 빵가루 입혀진 꽈배기 평소에도 즐겨 먹는데요. 그거랑 느낌이 비슷해요. 호박 인절미가 얇고 빵가루가 많아서 카스테라 먹다 보면 입안에서 사라져요. 얼린 떡 해동하면 또 오래 걸리잖아요. 이건 말씀드렸다시피 호박 인절미 두께가 얇아서 미리 전날 해동하려고 꺼내두지 않아도 30분만 있으면 금방 말랑말랑해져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한 봉지에 떡이 2개가 들어있어서 막상 하나만 먹으면 아쉬운데 2개 먹으니까 기분이가 좋아요.
코스트코 신상 맛돌이 김치볶음밥 누룽지인데요. 코스트코 회원권 끊어놓고 아깝게 6개월 안 가던 제 친구가 지인이 줘서 먹어보고는 쿠팡에서 다른 브랜드 거 한번 샀다가 또 그 맛이 아니어서 이거 사러 코스트코에 갔다는 거예요. 아니 어떤 맛이길래? 하고 저도 <laughs> 하나 사봤어요. 누룽지에 매운맛을 낸 건데 미취학 어린이도 먹을 수 있는 아주 살짝 매운맛인데요. 자꾸 땡기는 맛이에요. 진짜 깍두기 맛을 내려고 국산 무가 들어갔더라고요. 박스에 36봉지나 들어있는데 한 봉지에 누룽지가 2개씩 들어있어요. 누룽지 두께가 아주 아주 얇아서 엄청 바삭하게 씹히는데 이거 방심하다간 너무 금방 먹어버릴 것 같아요. 이거 보이는데 꺼내놓지 말고 팬트리에 넣어놔야 하나 지금 째려보고 있어요. 저는 소나 돼지불고기 지겨울 때 오리고기 사서 오리불고기 해먹어요. 같은 양념을 하는데도 오리는 기름이 나와서 그런지 저는 소불고기보다 맛있어서 자주 해먹어요. 소나 돼지 기름은 몸에 안 좋고 오리 기름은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 오리고기에 집에 있는 야채들 넣고 간장, 마늘, 매실청, 설탕으로 뚝딱 불고기를 재놓아요. 오리에서 기름이 나오니까 익힐 때 기름을 따로 넣지 않아도 되는데 이렇게 재워두면 일주일은 보관 가능하고 요리하기 귀찮을 때 든든해요. 제가 주로 쓰는 이 간장은 유기농이라 성분도 좋은데 찍어 먹거나 계란밥 해 먹을 때처럼 그냥 먹어도 맛있어서 코스트코 상품은 아닌데 말 나온 김에 추천해드립니다. 인터넷 레시피 따라해보면 상상하던 맛이 안 날 때가 많잖아요. 간장을 바꾸고 나니까 어떤 레시피를 따라해도 맛있게 되더라고요. 한번 드셔보세요.
요즘 시판국 많이 사 드시죠? 저도 구비해두고 유용하게 끼니 해결하고 있는데요. 왕갈비탕은 다른 브랜드 말고 꼭 이거 사세요. 제발 사시고 2개 사세요. <laughs> 제가 이거 영상 남겨놨어야 했는데 볼일 보고 들어오니까 아이들 셋이서 두 봉지를 다 먹어버려가지고 그 비주얼상 찍어놓을 수가 없었어요. 그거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처음에 이거 살 때 이 쟁여놓는 국치고는 좀 비싼 느낌에 살까 말까 망설였는데 와, 맛보고는 정말 누린내가 하나도 없고 고기랑 끓이는 동안 뼈랑 분리될 정도로 연해요. 그냥 상상되는 맛집의 갈비탕 맛이에요. 여기 건조된 당면이 들어있는데 일반 당면이 아니라 더 얇은 당면이 들어있어서 끓이고 나서 다음날에 먹어도 불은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먹고 남은 거 두 번째 끓였을 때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코스트코 안 가고 쿠팡에서도 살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꼭 드셔보세요. 꼭!
며칠 사이에 완전 급 추워졌잖아요. 이제 그냥 슬리퍼는 추워서 못 신겠더라고요. 가을도 없이 곧 겨울 될 것 같아서 카트에 털 슬리퍼 넣어왔어요. 커클랜드 거라 가성비 좋고 무엇보다 재작년에 사서 진짜 잘 신고 다녔는데 너무 많이 신고 다녀서 해져서 버렸거든요. 분리수거하러 나갈 때 그리고 애들 등원시킬 때 무의식적으로 신게 되는 신발인데요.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푹신해서 느낌이 좋고 한겨울에 맨발로 신고 나가도 희한하게 따뜻해요. 사이즈 빠지기 전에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에 음료수 하나씩은 구비해둬야 AS 기사님이나 손님 오셨을 때 차 한잔 드리면 마음이 편하잖아요. 과일 주스보다 유통기한도 길고 다른 요리에도 활용할 수 있어서 저는 겨울에 안 떨어지게 유자청을 꼭 사두는 편이에요. 얼마 전에 손님께 차게 해서 내어드렸더니 집에서 담근 거냐고 <laughs> 너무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청이나 잼 살 때 꼭 원료를 확인하는데 유자가 당침 유자인지, 당침이면 유자가 몇 프로인지, 설탕은 꿀인지 그냥 설탕인지, 설탕 외에 첨가물은 뭐가 들어있는지 꼭 확인하고 구매해요. 이 제품은 설탕이 아닌 꿀이 들어갔고 유자와 꿀이 국내산이에요. 또 유자가 전체 성분 중에 40% 이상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보이면 이 브랜드 걸로 꼭 가져오세요. 유기농 건체리인데요. 며칠 전에 배우 한가인 씨 영상 보고 다음날 바로 카트에 담아왔어요. <laughs> 피부과 시술보다는 이너 뷰티를 신경 쓴다면서 항산화 음식 체리를 언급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에 항산화 음식 치니까 딱 있더만요. 저도 한번 꾸준히 먹어보려고요. 이 제품은 유기농이라 마음에 들고 건조된 거라 대용량임에도 유통기한 부담 없고 가격도 좋더라고요. 시리얼 먹을 때나 하루에 한 봉지씩 견과류 먹을 때 저는 체리를 추가해 먹고 있어요. 과육이 씹히는 생체리보다는 맛이 좀 덜하겠지만 건포도처럼 달콤하고 그냥 먹기에 괜찮더라고요. 유기농 생체리는 구하기도 어렵고 비싸니까 적당히 이 제품으로 피부 노화와 암을 예방해보자 하고 있어요. 이렇게 두꺼운 초콜릿을 뒤집어 쓰고 있는 아이스크림 바는요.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개당 2, 3천 원인데요. 저는 가성비 좋은 이 아이스크림 바를 냉동실에 쟁여놓고 먹어요. 18개 들었는데 개당 1,000원도 안 하는 가격에 살 수밖에 없어요. 초콜릿 오독오독 씹으면 힐링이 되고요. 특히 술 한잔하고 이 아이스크림 먹어줘야 마무리가 됩니다. 초콜릿이 두께도 두껍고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달지 않아서 아주 고급스러운 맛이에요. 이거는 진짜 강추! 꼭 담아오세요.
이건 너무 유명해서 긴 설명이 필요 없지요? 왕큰 크기에 식감도 좋은데요. 저는 파스타에는 물론 된장찌개에도 넣고 샌드위치에 샌드위치 전용 햄이 없을 때 대체해서 써요. 얼어있는 새우는 껍질이 잘 안 까지는데 이 제품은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도 껍질 까기가 편해서 잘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아이가 셋이라 지금까지 참 질리게도 미역국을 먹었는데요. 여전히 미역국이 맛있고 참 좋아해요. 미역의 줄기가 너무 두꺼우면 질기고 또 잘못 사면 불순물이 섞여 있어서 여러 번 헹궈내야 할 때도 있더라고요. 이 간편 미역은 이미 씻어서 나온 거라 불려서 한 번만 헹궈도 되고 잘게 잘게 잘려 있어서 몇십 배로 불어나는 미역의 양 조절이 쉬워져요. 제 미역국 레시피 잠깐 소개하면요. 불린 미역과 소분해 얼려둔 코스트코 소고기에 마늘을 냄비에 투척 후 참기름 두 바퀴 돌려 중불에서 미역과 소고기가 눌러붙지 않게 볶다가 물기가 없어지면 건더기에 한 3배가량 물을 부어요. 기호에 따라 감자나 양파 넣어주고요. 간은 간장 말고 저는 꼭 이 멸치액젓으로 하고 있어요. 배추국 끓일 때도요. 이 멸치액젓이면 깊은 맛이 나요. 30-40분 정도 끓이고 나면 완성인데요. 미역국은 끓일수록 맛있잖아요. 바로 먹기보단 다음날 한 번 더 끓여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애들 재우고 밤에 미역국을 <laughs> 끓여요. 저는 원래도 양배추를 좋아하진 않았지만 코스트코 양배추가 너무 커서 더 안 샀거든요. 2분의 1, 4분의 1 양배추를 안 팔잖아요. 아이 있는 집이라 음식을 해서 같이 먹어야 하니까 아이들이 싫어하는 양배추 요리를 자연스럽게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코스트코에서 시식으로 이 소스를 양배추에 뿌려서 주더라고요. 그거 먹고 나서부터는 양배추랑 참깨 소스는 저희 집 냉장고 상비식량이 <laughs> 되었어요. 대용량이라 처음 샀을 때는 소스를 지인과 나눔했는데 웬걸 양배추만 있으면 두세 달 안에 먹을 수 있더라고요. 이 참깨 소스만 있으면 채소 싫어하는 아이들도 양배추를 우걱우걱 먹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실 거예요. 코스트코에 고기 사러 가는 저에게 돼지 분쇄육은 고기 중에서 가성비 최고입니다. 100g에 무려 800원대예요. 저는 돼지 분쇄육으로 떡갈비, 미트볼 파스타, 볶음밥, 마파두부, 그리고 카레에도 활용해요. 이렇게 많은 양인데도 워낙 활용도가 높다 보니까 매달 사오게 되는 것 같아요. 2.4kg인데 대략 8등분해서 300g씩 비닐에 싸서 냉동해 놓아요. 고기 고르는 팁이라면 최대한 기름이 적은 걸 가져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는 코스트코 추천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으로는 먹어보니 그냥 그랬던 비추천템이에요. 그 전에 잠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코스트코뿐만 아니라 다이소, 쿠팡의 찐 추천템들 그리고 후회했던 물건들까지 정직하게 리뷰해드릴게요.
네스프레소 호환되는 캡슐로 세 가지 맛으로 구성된 캡슐 커피 제품인데요. 세 가지 맛 모두 쓰고 또 써요. 너무 과하게 다크 로스팅 된 건지 쓴맛을 잡으려고 연유를 추가해서 돌체라떼도 만들어보고 코코넛 밀크를 추가해서 코코넛 라떼도 만들어봐도 살릴 수 없는 탄맛 캡슐이었어요. 커피콩에는 항산화 물질이 있다고 잘 알려져 있잖아요. 하지만 볶는 과정에서 발암물질이 나온다네요. 우리가 원상태의 커피콩을 섭취하지는 않으니까요. 커피는 최대한 라이트 로스팅된 커피를 마시는 것이 기왕이면 건강에도 좋다고 해요. 그래서 라이트 로스팅 캡슐을 검색해서 카누에서 나온 캡슐을 한번 구매해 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맛이며 향이며 완전 완전 만족해요. 제 머신이 기본 타입이라서 머신을 더 비싼 걸로 바꿔야 하나 찌꺼기가 껴서 그런가 하고 머신 청소도 해봤는데요. 머신이 아니라 캡슐 탓인 걸로 이번에 알게 되었어요. 쿠팡에서 구매할 수 있거든요. 링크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게요. 한번 드셔보세요.
코스트코 전기구이 통닭 잘 아시죠? 제가 코스트코 회원권 첫날 구매한 게 전기구이 통닭이었는데요. 그날 이후 구매하지 않는 상품이에요. 제 입맛에 간도 짰지만 익숙한 향이 아니어서 그런지 잘게 잘게 찢어서 샐러드에 넣어서 소스 맛으로 해치웠던 음식이었어요. 저렴한 가격에 담았다가 다시는 안 사게 되었어요. 이번에 청라점 오픈했을 때 가보니까 통닭들이 어마어마하게 돌아가고 있던데 송도점에서는 많이 남아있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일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
가을 전어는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기막힌 마케팅은 누가 한 걸까요? <laughs> 저도 이 말이 꼭 생각나서 가을이 되면 한 번씩 사 먹게 되는데요. 이번에 코스트코에서 반짝반짝 광이 나길래 싱싱해 보여서 사게 되었어요. 10마리 들은 한 팩을 10,000원에 사왔는데 바다에서 잡는 생선인데 이상하게 민물의 비린내가 너무 심해서 고민하다가 조림을 해 먹었어요.
소금을 뿌려서 에어프라이기에 구웠더니 레몬즙과 시즈닝으로도 비린내가 잡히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장가시가 많아서 통째로 먹는 생선인데 코스트코 전어가 크기가 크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가시가 더 입에 걸려서 씹어 먹기가 힘들더라고요. 전어는 좀 더 잘 자란 전어를 사야 하는구나 깨닫게 되는 구매 후기입니다.
영상 속 제품 링크는 댓글 더보기 누르면 확인하실 수 있어요. 아울러 구독 눌러주시면 내돈내산 리뷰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